안녕하세요. 은퇴했지만 새로운 도전을 꿈꾸시나요? 돈이 없어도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은퇴 창업 아이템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블로그 광고 수익. 티스토리나 워드프레스로 블로그를 만들고 글을 꾸준히 올리면 구글 애드센스로 광고 수익이 발생합니다. 은퇴 후 여행 이야기, 건강 노하우, 투자 경험 같은 내 삶 자체가 콘텐츠가 됩니다. 초기 비용은 거의 없고 시간만 투자하면 됩니다. 둘째, 지식 콘텐츠 판매. 퇴직 전 경험이나 노하우, 취미를 정리해 전자책이나 PDF 강의 자료로 만들어 판매해보세요. 클래스 101, 탈잉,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등록 가능하고 요즘은 AI 툴을 활용해 콘텐츠 제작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제작비는 거의 없고 오히려 나만의 지식이 자산입니다. 셋째, 유튜브 쇼츠 채널 운영. 카메라 없어도 됩니다. 무료 영상 소스, AI 음성, 스마트폰 편집 앱만 있으면 누구나 쇼츠 영상 제작이 가능해요. 내가 아는 정보나 인생 조언, 여행 후기 등 짧게 전달하는 것만으로도 수익이 생깁니다. 넷째, 중고 리셀 창업. 집 안에 잠자는 물건부터 시작해보세요. 당근마켓, 번개장터, 헬로마켓 등을 통해 중고 물건을 팔거나 저렴하게 구매한 제품을 리셀할 수 있어요. 눈썰미와 성실함만 있으면 작은 자본 없이도 꾸준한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AI 도구를 활용한 디지털 창업. 챗GPT, 캔바, 미드저니 같은 도구들을 활용하면 글쓰기, 이미지 제작, 카드뉴스, 이북 제작까지 가능합니다. 디자인 감각 없어도 괜찮아요. 아이디어만 있다면 AI가 도와줍니다. 요즘은 이걸로 매출 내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창업은 이제 돈보다 아이디어와 꾸준함의 시대입니다. 내가 잘하는 걸 작게 시작해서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어요. 자본 없이도 창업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 2막, 지금부터 만들어 보세요.